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야기 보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아주 아주 오래전 세상이 물에 잠겼다가 다시 마른 뒤의 이야기, 바로 창세기 9장으로 떠나볼까 해요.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대홍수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가족 노아와 그의 아들들입니다. 성경을 잘 모르셔도 괜찮아요. 그냥 옛날 이야기 듣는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거대한 방주의 문이 열리고
와.
눈부신 햇살과 함께 맑고 깨끗한 공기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몇 달 만에 밟아보는 땅인지 노아와 그의 아내 그리고 세 아들 셈, 함, 야벳은 감격에 겨워 서로를 부둥켜 안았어요. 세상은 텅 비어 있었지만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될 희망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인류의 시작을 엄청난 축복으로 열어주셨어요. 노아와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니 이것들을 너희에게 맡긴다. 모든 살아있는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 것이다.
정말 엄청난 축복이죠. 쉽게 말해 이제부터 이 세상은 너희들의 무대야. 마음껏 번성하고 모든 생명의 주인이 되어 이 세상을 잘 이끌어가렴 하고 사람에게 큰 권한과 책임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축복에 더해 절대 잊을 수 없는 약속의 증표를 보여주십니다. 바로 바로 무지개였죠.
노아야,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노아야, 나와의 약속 잊지 말고 내 아이들에게도 꼭 알려주거라. 언제든지 함께 하겠다고 꼭 알려주거라.
이 무지개 언약은 단순한 약속을 넘어 하나님의 사랑과 신뢰의 표현이었어요. 이토록 큰 축복과 약속으로 노아 가족의 새 출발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노아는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땀 흘려 일군 밭에 포도나무를 심었고 마침내 탐스러운 포도로 포도주를 담갔죠. 고된 노동 끝에 마시는 포도주 한 잔, 캬 정말 꿀맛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첫 번째 실수가 나옵니다. 존경받는 인류의 아버지 노아가 그만 자제력을 잃고 너무 많이 마셔버린 거예요.
허, 포도주 맛 역시 맛있어. 그런데 몇 잔 먹었더니 취하네. 세상이 빙빙 도는구나. 에고. 속도 답답하고 덥다. 더워.
술에 잔뜩 취한 노아는 자신의 장막 안에서 옷을 벗은 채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의로운 사람이었던 노아 역시 실수를 하는 연약한 인간이었던 거죠.
바로 그때 둘째 아들 함이 장막에 들어왔다가 이 광경을 목격하고 맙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더 큰 실수가 터져나옵니다. 함은 아버지의 실수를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주기는커녕 그것을 흥미로운 구경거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는 장막 밖으로 뛰쳐나가 형제들에게 아버지의 실수를 신나게 떠벌렸어요.
형들, 형들, 빨리 와서 구경해봐. 아버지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고 주무시는데 꼴이 정말 말이 아니야. 진짜 웃기다니까.
함의 실수는 단순히 말을 옮긴 것이 아니었어요. 아버지의 권위를 무시하고 가족의 수치를 조롱거리로 삼은 행동이었죠. 하나님의 축복을 함께 받은 가족의 존엄성을 깨뜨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첫째 셈과 셋째 야벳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동생의 경솔한 말을 듣고 혀를 차며 걱정스러운 얼굴로 서로를 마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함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는 성숙한 행동을 보여주죠. 그들은 큰 옷을 가져와 어깨에 걸치고는 뒷걸음질로 장막에 들어갔습니다. 왜 뒷걸음질이었을까요? 아버지의 벗은 몸을 차마 눈에 담지 않으려는 존경과 배려의 마음 때문이었어요. 그들은 조심스럽게 말없이 아버지의 몸을 덮어드렸습니다. 보세요. 똑같은 상황에서 한 명은 실수를 가십거리로 만들었고 다른 두 명은 사랑과 지혜로 그 실수를 덮어주었습니다. 이들의 선택이 바로 이 가족의 운명을 가르게 됩니다. 다음 날 아침 술에서 깬 노아는 지난밤에 있었던 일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조롱한 아들과 자신의 수치를 덮어준 아들들. 그는 세 아들을 불러 모읍니다.
함, 너는 어찌하여 아버지의 허물을 가볍게 여기고 형제들 앞에서 나를 조롱했느냐?
노아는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하며 다른 형제들의 종이 될 것이라 말했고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준 셈과 야벳에게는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이 함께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시작은 같은 축복이었지만 한순간의 행동이 그들의 미래를 완전히 다른 길로 이끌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어떠셨나요? 하나님의 크신 축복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인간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이야기 아닌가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 모두는 노아처럼 실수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마주했을 때 우리의 태도입니다. 함처럼 다른 사람의 약점을 들추어내고 비웃으며 자신의 즐거움으로 삼을 것인가? 아니면 셈과 야벳처럼 조용히 다가가 그 허물을 덮어주고 함께 아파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줄 것인가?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 축복을 온전히 누리는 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른 이의 실수를 존중으로 덮어줄 때 진실한 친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노아와 세 아들의 이야기를 마음속에 꼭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함께해서 고마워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